요즘에 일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 글로벌 결혼 네트워크, 어, 라이브 방송, 선우 업무도 많지만 그래도 이 얘기만큼은 우리 싱글 남녀나 부모님, 특히 부모님들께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고양이 목에 방울을 걸어야 되는 게 제 결혼정보회사 대표나 커플 매니저의 직업입니다. 남성과 여성이 원하는 이성상, 이상형이 있는데요. 그 이상형 마케팅이 결혼정보회사의 가장 잘못된 마케팅이죠. 그러나 고객은 그 회원 가입하려고 하는 부모님은 또 듣고 싶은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딜레마가 있어요. 회원들께서 듣고 싶은 얘기를 들어주면은 회사의 매출은 오르지만 결혼은 안 됩니다. 막 가입하고 후회합니다. 회원들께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지 못하면은 마음은 편하게 삽니다. 그렇지만 상담을 하셨던 분은 다른 회사에 가입하겠죠. 최근에 단호하게 제가 이제 가입 거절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지난주에도 어느 지역에 부모님이, 따님은 의사입니다. 삼십 대 중반이 좀 넘었는데 어, 사위 신랑감은 반드시 의사여야 된다라고 합니다. 의사나 판사, 검사. 예. 그 전에 어떤 결혼정보회사 가입을 했는데 거기서 잘 안 되셨나 봐요. 그리고 나이가 좀 더 들어서 저희 회사에 이제 거기 이제 문의 오셨는데 의사나 판사, 검사를 만나고 싶다라고 하길래 제가 하루 정도 텀을 두고 부모님께 그냥 편지 메모를 드렸죠. 죄송하지만 이 가입은 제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다. 따님이 의사를 만날 준비는 충분히 됐다. 그런 능력과 자격이 있는데 이 결혼정보회사에서 할 수는 없다. 왜 그러냐면 의사나 판검사는 아주 소수의 몇 명밖에 안 된다. 따님에게 의사를 받아준다고 하면 다른 회원들도 뭐가 되느냐. 상식적으로. 회원 가입하는 분은 그때그때 그 순간만 보겠지만 아주 소수란 말이에요. 결혼정보회사는 회원이 좀 많이 가입을 합니다. 그런데 모두가 다 의사, 판사, 검사를 만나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을 수 있겠죠. 피할 리는 없겠죠. 그런데 그 직업만 만나는 걸 전제로 해서 그 상담을 하면 회원이나 부모님께서는 뭐 일 대일이니까 괜찮다고 하지만 그걸 받아들이는 회사는 어 굉장히 모럴 해저드에 그 빠지게 되죠. 도덕적인 해이. 그 회원이 전체 회원들이 있는데 A 회원한테만 의사, 판사, 검사를 소개시켜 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다른 회원은 뭐가 될까요? 거짓말이 되죠. 회원 남녀 만남은 종합적으로 나이나 직업이나 학력이나 이런 걸 고려해서 서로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사람을 저희가 추천하는 게 결혼정보의 전문성이지, 어떤 특정한 직업을 소개해서 하는 건 그거는 자판기고요. 진짜 매매입니다. 매매. 거래입니다. 결혼, 결혼이나 배우자 만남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냥 확률적으로 모든 회원들에게 골고루하게 골고루 동시에 정직한 기회를 주는 게 맞거든요.
정직한 기회를. 어떤 분은 만날 수 있고 어떤 분은 다른 분 만날 수 있고, 또 일 년이라는 기간 중에 그분이 능력이 되니까 몇 분 만나겠죠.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오겠죠. 그러나 그 만남만 전제로 해서 그 가입을 하거나 가입을 해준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거는 일종의 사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회원 당사자는 뭐 절대 뭐 당연히 그렇게 들어주면 좋겠지만 회사가 그것을 수락하면요. 저는 이제 그렇게 못한다. 또 그런 지시를 저희 커플 매니저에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가입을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그 따님은 충분히 그게 되지만 결혼정보회사의 어떤 소개 서비스의 룰은 어떤 한 회원, 특정 회원에게 특별한 약속을 할 수 없는 거다. 이건 정말 진실이다. 왜? 전체 회원들 다 똑같이 골고루 소개가 정직하게 돼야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 딜레마를 가지고 얘기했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좀 망설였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저희 오랜 세월 내내 나름대로 신념을 가지고 했지만 요즘엔 이제 분명히 단호하게 이런 이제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분 어머님께서는 다른 결혼정보회사에 회원을 가입했겠죠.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 의사나 전문직 소개 안 된다는 게 아니고 그것은 전체에 있는 회원들, 그 남성이든 여성이든 골고루 주어지는 기회 속에서 주어지는 것이지, 아까 그런 조건부 약속의 회원가입은 가입하셔도 되지도 않고요. 예, 그런 약속하는 그런 회사가 소개 오죽하겠습니까? 예, 예, 그렇게 회원가입 받는 회사가 소개 제대로 하겠습니까? 될 수 없는 서비스를 이용하고 나중에 안 되면 그 알바에게 당했다, 뭐 진짜 알바만 나온다, 너무 무성의하다, 이런 얘기로 또 포장하시지 않습니까? 선우만큼은 그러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있고요. 남성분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성들. 남성 여성분들이 하는 얘기들은 뭐 어리고 그리고 인상 좋고 인상 좋고 이런 조건이 있겠죠. 뭐 인상, 인상 하나만 예를 들게요. 뭐 남성들이 바라는 인상들은 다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그 역시 소수일 거란 얘기예요. 소수. 왜냐하면 티비나 드라마 속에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정말 수많은 분들 중에서 뽑힌 분들이라는 거죠. 드라마 속에 나오는 분들은. 그렇다면 현실 속에서 보면은 다 일반적이라는 얘기죠. 근데 거기서 인상이 좋은 사람을 소개한다, 뭐 아니면 이런 비슷한 약속을 회사가 했다면 역시 전체 회원들에게 골고루 돌아가야 될 그런 이제 그 서비스가 회원 가입 당시 약속한 한두 분에게 돌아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요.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런 서비스를 약속하는 회사에서 소개도 오죽하겠습니까?
그리고 또 그렇게 어, 속는 줄 알면서 속, 당연히 그게 분명히 함정이라는 걸 알면서도 나만 안 그러겠지 하고 이용을 하고 또 그 결과가 안 좋으니까 결혼정보회사에 댓글로 많이 글들을 올리시죠. 이게 서로 간의 상호작용, 그 어, 회원의 그 마음 이해합니다. 그 이제 그 마음과 이 들어줄 수 없으면서 들어줄 것 같은 회사의 그 약속. 회사는 또 운영이 돼야 되니까 회원가입을 받지 않으면 회사가 돌아갈 수 없으니까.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또 회원은 또 강력히 그런 얘기를 하고 경쟁, 결혼정보회사의 동종 이제 경쟁은 치열하고 이런 상태에서, 이런 상황에서 참 좋은 만남을 그 기치로 한 이 결혼정보회사의 그 진짜 운영은 쉽지 않지만 저희는 이제 그런 쪽에서는 이제 좀 더 그 자유로워진 것 같습니다. 저희의 이런 취지와 이런 생각에 공감하는 진짜 이 세상의 남녀들이 저희에게 모이고 있거든요. 특별히 의사나 뭐 전문직만 아니면 이쁜 여자만 여성만 만나겠다라는 게 아닌 배우자로서 그냥 좋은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을 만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에게 저희의 진심이 전달되고 있고요. 그래서 어, 그분들이 이제 저희 선우와 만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저희는 당당하게 이제 이런 그 신념을 지켜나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이제 제가 이런 말씀 한 번 더 드리는 게, 그 아까, 아까 말씀드린 그 의사를 만나고 싶은 부모님 때문에 며칠 생각했어요. 회원 가입을 뭐 아쉬워서 그런 말씀드린 게 아니고 참 이러시면 안 되는데 저러시면 안 되는데 저 따님한테 절대 좋은 결과가 없는데 라고 속으로 답답한 거죠. 그래서 이런 영상으로 그냥 표현하게 됐습니다.